원희룡 제주특별자치도지사가 십칠 일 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가 전날 여야 대표가 함께 대통령에게 오 이사 조치 해제를 요구하는 공개서한을 보낼 것을 제안한 것과 관련 오 이사 조치 해제 필요성에 공감했습니다. 북한의 도발이 있을 때마다 모든 관계나 이 부분을 동결시켜서 가게 되면 통일의 그날까지 가기 위한 먼 길을 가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원 지사는 이날 오전 씨비에스 라디오 박재홍의 뉴스쇼에 출연해 단기적인 타이밍에서 보면 조금 부조화스러운 면은 있다만 북한의 크고 작은 도발이 한두 번 있었던 게 아니지 않느냐면서 북한의 도발이 있을 때마다 모든 관계나 이 부분을 동결시켜서 가게 되면 통일의 그날까지 가기 위한 먼 길을 가기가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원 지사는 오 이사 조치 해제에도 공감하는 부분이 있는 거냐는 질문에 네라고 답하며 물론 몇 가지 선결 조치가 있다만 대북 교류와 협력을 통해 풀어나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대응할 것은 대응하고 꾸준히 장기적으로 추진할 것은 지속적으로 추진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는 그런 면에서 우리가 대응할 것은 대응하고 꾸준히 장기적으로 추진할 것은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그 두 가닥을 동시에 입체적으로 진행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원 지사는 이어 지금 오 이사 조치로 묶여있는 남북 교류 협력을 녹이기 위한 그런 조치들이 필요하지 않나. 정부도 여러 복안을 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 방안이 낫다, 저 방안이 낫다는 그런 차원보다는 대북 문제나 국제적인 안보 문제에 대해서는 여야가 서로 대화도 하고 공동의 역할 분담도 해서 보다 국가적인 차원에서 민족적인 차원에서 움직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고 부연했습니다.